네, 일 년 동안 화재 경보기가 이천오백 번 넘게 울린 아파트가 있습니다. 오작동으로 밤낮 없이 울려대는 경보기 소리에 입주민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건설사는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입니다. 남궁 욱 기자입니다.
모두가 잠든 새벽, 아파트 화재 경보기가 요란하게 울립니다. 불이 났으니 대피하라는 방송도 나옵니다.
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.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시간은 새벽 세 시 이십 분. 하지만 불은 나지 않았습니다. 화재 경보기가 잘못 울린 건 이때뿐만이 아닙니다.
지금 시간이 몇 시야?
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<clears throat> 열한 시 십 분.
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열 시 이십오 분.
지난해 일월 입주가 시작된 이 아파트에서 지금까지 화재 경보기가 오작동한 횟수만 이천오백여 건, 하루 평균 다섯 번꼴입니다. 오작동이 자주 발생하자 관리사무소는 아예 경보기를 꺼놓기까지 했습니다.
지금 이런 식으로 작년에는 계속 뭐 화재가 나도 이제 오작동이니까 뭐 바람이 안 나가게끔, 사이렌이 안 나가게끔, 비상방송이 안 나가게끔 작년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해버린 거죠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
올해 경보기를 다시 작동시키자 하루 두세 번씩 울리는 경보음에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경비실하고도 연락이 잘 안 되는 시간이잖아요. 어, 경비실하고도 연락 안 되고 이제 불안하고 애들도 있다 보니까 아, 또 오류구나 이제 이렇게 안심하고 또 잠들면 또 울리고.
지난 일 년 동안 오작동을 일으켜 교체한 화재 감지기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박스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민들은 교체를 해도 또 오작동이 발생한다며 정확한 원인 파악과 문제 해결을 건설사에 요구하고 있습니다.
화재 감정에 올리게 되면 입주민들은 이제 안 나오시고 그냥 경비실에 이렇게 인터폰으로 한번 문의하는 정도밖에 안, 공문도 두 번을 보내서 조속한 빨리 좀 처리를 해달라고 했는데.
건설사는 큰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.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요즘 결로 현상이 자주 발생하는데 이때 화재 경보기에 습기가 차 오작동이 일어난다는 겁니다. 또 오작동이 발생한 화재 경보기는 교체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
백호인 쪽에 이제 저 일부 이제 결로 물방울 맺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기나 좀 이렇게 좀 후에는 해가 넘어갈수록 네. 많이 줄거든요.
안전과 생명을 지켜야 하는 화재 경보기. 하지만 양치기 소년처럼 거짓말을 반복하며 되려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남궁욱입니다.